여기에 인형이 있었네. 아, 큰 집이 지하야.
오케이.
아이, 개입이야.
야원, 야원, 오케이.
개입. 오지 마. 뛰지 마.
왜 뛸래?
누가 오는데? 안 오는데?
여기 이렇게 세 개 묶였네.
불멸이 없고요.
야, 야원.
누구야? 덕구 같은 그런 소리 나는데?
아, 또?
피그다, 피그.
음, 오케이. 그거 있었는데 막 발전기 핵인데
응.
일반 체크로는 안 올라가고 대성공해야지 존나 찔끔 차는?
응. <laughs> 하드모드야?
그, 근데 그걸로 해가지고 고인물들이 한 삼십 퍼센트 채워둔 거임.
어.
춘보 방송에서.
어. 존나 웃겨.
아, 깜짝이야.
대성공해가지고.
어.
아, 뭐야.
다 같이 롱.
그러면 할배 어그론가?
그런가 봐.
근손실 왔다.
저기서 어그로 끄네. 가운데 거 돌려야 되는데.
이제 큰 집 개입 풀리지 않았을까?
오래 걸려서.
어, 이 분 걸려요. 니아랑 만났습니다.
좋습니다. 니아가 둘이구나.
어. 빨간 모자 니아랑 반짝이는 니아.
응.
할배 큰 집 어그로네.
응. 플레이어 언노운. 야, 판자 다 쓴다. 근처에 판자가 아무것도 안 보인다.
쟤도 비창인가? 이번에 가운데 많이 안 뜬 거 아니에요?
그런가? 근데 아까 제가 많이 하긴 했어.
응.
많이 쓰긴 했어. 더 버텨봐. 삼발억으로 버텨봐.
어, 그거 돌리고 나한테 와.
오케이. 그럼 어디 있는데?
나 보이죠?
거기 일 발 아니야? 일 인 아니야?
이 인인데?
아, 그래?
아, 근데 여기 니아도 있다.
응, 오케이.
내 거, 우리 거임. <laughs> 여기 뒤에도 하나 있을걸요? 여기 차 뒤에. 아니면 큰 집?
응. 아, 잘했다.
드디어 누웠고. 야, 쟤 잘했다.
그니까.
하루 종일 끌었어.
아까 님처럼 캠핑 당하는 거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키스 캠핑.
어디까지 가냐?
아, 이건 돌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일단 돌리지 말까?
돌려야 하나 남았는데.
니아가 맞았어.
응, 내가 꼽을게. 아, 갔네.
깜상 차나? 깜상 찼다. 깜상 치고 할배한테 가요.
응. 님들이 돌리던 거. 어, 뭐야.
응. 어? 왜?
<laughs>
왜 안 보여? 까매?
아니, 존나 잘 보이는데 왜 그러고 있었죠? <laughs>
옆에 호박 차고 싶게 생겼어요.
호박처럼 생겨가지고 반짝반짝거려서.
내꺼 내꺼. 아이고 할배.
아, 저 호박 내 거.
혼자 멀리 누웠잖아. 저기 가서 돌려야겠다.
아니, 이렇게 두 개 뭉쳤네? 하나는 어딨냐?
하나 차 뒤에 있지 않아?
아, 없는 거 같던데.
진짜요? 그럼 뭉쳤네. 야!
내가 구할게. 나 시계 없다. 응. 쟤 왜 안 들어?
깜상차로 왔었어.
어.
그래봤자 어차피 쬐끔 돌린 거였는데.
응.
음. 근데 우리 발전기 몰린 건가?
그런 거 같아요. 지금 두 개는 일단 뭉쳐있는데 하나가 어딘지 모르겠어.
잣됐네.
아, 맞네. 세 개 다 뭉쳤네. 큰 집까지. 조졌네?
조졌네. 어쩔 수 없이 뽑아야겠는걸? 저쪽으로 튀어야겠는걸?
존나 제대로 뭉쳤네. 어떡하냐? 좀 보고 할걸.
리얼.
아, 해윙. 판자도 없어, 이제.
저 주어, 죽어요. <laughs>
네, 봤어요. <laughs>
봐버렸어? 하나, 둘, 셋, 네 개.
지뢰가 있었다면 엿이라도 먹였을 텐데.
그러니까 깜상이라서. Help me, help me.
멀리 빠지자 그냥.
그쪽에 할배 있어. 할배 도망치는 중.
응, 보고 있어.
니아가 나한테 오는 중. 할배도 나한테 오는 중.
어허.
할배는 안 와도 되는데. 아, 감사합니다.
어, 씨, 깜짝이야. 창문이 안 뚫렸네. 와, 아무것도 없어. 어떡하냐? 어, 벌판이요. 아이고, 니한테 간다. 죄송해요. 판자가 여기밖에 없어서. 제일 구석에 있는 거 돌리곤 있었는데 그게 깜상을 맞아갖고.
응. 근데 여기 뒤에 진짜 발전기 없어? 뭐, 원래 여기 뒤에 하나 뜨는데.
어, 없어. 세 개 다 몰렸어, 그냥 아예. 큰 집이랑 큰 집 옆에 두 개.
와, 무슨 발전기가 왜 그렇게 생기냐?
제대로 몰렸어요, 지금.
여기 왜 여기 없어, 발전기가? 원래 있는데. 진짜 이상하다.
조졌어요.
네, 잣됐어요. 아, 나 일단 머리 풀어야 되는구나. 머리 풀지 말고 그냥 돌려야겠다. 돌아간다.
오케이.
존나 깐족거려. 후후, 이거 돌려야지.
아, 새 거네. 어떡하냐.
때려, 때려. 왜 안 때려? 감사합니다. 적에서 어그로요.
오케이.
어, 그, 왜, 왜 판자 없냐?
판자 다 썼어, 진짜.
없는데, 그냥?
어.
음.
짝집에 아직 남긴 했는데.
나 뭔데 데드하드야? 아니, 저거야? 왜 하트가 없지?
이거 그냥 돌려야겠다. 돌릴 수 있거든? 잠깐만.
응, 돌려요. 돌려야 돼요.
아, 풀었다. 오케이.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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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한 방이 있을 것 같아.
그래도 무조건 지금 안 돌리면 못 나가, 우리. 깜상 있어서.
그니까.
감사합니다. 너는 문 따. 힐해주고 싶다.
한 방이다.
할배는 마지막이라고.
나 목숨 걸고 문 따는 중.
그렇지, 한 방이지. 왜 목숨 걸고 문 따요? 빨리 대가리 깨요. 어, 아우지.
목숨 걸고 불도 찾아봐야지. 어, 불도다.
천천히 해요. 지금 첫거리니까. 몸을 사리질 않는군.
<laughs> 아니, 그게 박스가 다 되게 멀리 있어가지고.
아, 문 따고 있고, 한 방 찾고 있고, 할배는 오겠다. 근데 한, 할배 막, 막걸리라 다 막걸리네? 그냥 나가!
어, 나 못 나가.
님은 이제 하고. 아, 어그로구나.
음. 음.
할배 시계 있어, 시계?
저 갑니다.
안녕히 가세요. <laughs>
할 거 다 하고 죽었어, 그래도.
리얼. <laughs> 존나 몸 존나 안 사려.
문도 따고 불도 깼다고. <laughs> 어차피 죽을 거 할 거 다 하고 죽었어. 이거 뚝배기 쓰면은 탈진인가 봐요, 계속.
아,
그래서 데드하드 한 번도 못 썼어요.
할배 내가 준 medikit 잘 쓰고 있구나.
아, 내가 힐해줘야 되는데 방금 판은 힐각이 하나도 안 나왔어. 쭉 가면 그, 그거 있어.
좋아, 갑시다.
출구. 어, 짝집 뒤에 있어요.
응. 짝집 뒤에? 아, 문?
응.
어, 뭐야.
어디 가냐? 니아는 여유롭게 상자 까네. 아까 내가 지나갈 때 안 맞아주더니.
문 열어줘, 빨리.
어?
아, 이걸?
<laughs> 니아 이 얄미운.